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아기를 하나 놓으면 그걸 열심히 잘 키워가지고 훌륭하게 시키면 나도 우리 애들하고 말년에 잘 지낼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건 뭐 안악공공입니다. 잘못 생각한 거거든요. 제가 옛날 영상에 이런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제 아는 지인이 이사를 간다에 찾아가 봤더만은 그 이사하는 방안이 전부 다 박스로 가득 차 있어. 그래 그걸 막 열심히 두 부부가 채우더라고. 그래 이 박스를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팔면 돈이 됩니까? 그러니까 밥도 잘 못 먹습니다 이래. 그러면 젊었을 시절에 뭘 했기에 나이 들어서 이렇게 뭐 이런 걸 하도록 준비를 안 하셨습니까? 참 사실은 나도 직장에 괜찮은 직장에 다니고 했는데 우리 아들이 공부를 잘해서 그 애들이 서울에다 유학을 보내고 내 있는 걸 전부 다 바쳐 졸업을 시켜서 삼성인가에 좋은 대기업에 취직을 시켜가 그 애가 월급 받으면 우리한테 보내고 잘 살았는데 결혼을 하더만 어느 날 갑자기 소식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알아보니까 그 마누라는 사람이 남편을 불러다 놓고 내하고 부모하고 둘 중 한 사람만 선택하십시오. 만일 계속해서 부모한테 월급을 갖다 줄 것 같으면 우리 서로 헤어집시다 이랬어. 그러니까 그 아들이 저 마누라 선택해가 버리고 부모한테 연락 없으니 돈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박스를 주워서 키우는 거예요. 이게 잘못이란 말이에요. 에?